네, 안녕하세요. 서법사는 이 안사람이 우리 김보살님이 또 인류천왕입니다. 조상의 곡절을 잘 풀어내고 신의 어머님 또한 아주 이렇게 또 영검하시고 아버지 또한 글문을 아주 잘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항상 우리 이 보살님이 이 안사람이 굿판에 있어서 늘 이렇게 또 조상의 혼백을 잘 잡고 무엇보다도요, 어, 이 굿을 잡게 되면 음, 남자분들 이렇게 법사님들도 몸이 많이 아프시겠지만 여자분들의 몸이 아픈 정도가 굉장히 큽니다. 정말 에, 이를 잡고 이 굿이 시작될 때까지 이 그 조상의 안 좋은 지기죠. 지기를 온몸을 타고 아프기 때문에 그 고통이 클수록 그 집의 성불은 크다고 해요. 그래서 그 고통 지기를 이겨내고 날을 잡아서 굿이 시작되었을 적에 그 몸이 안 아프려면 그 지기를 받은 만큼 그 조상의 고를 온몸으로 받아서 이 고를 풀어내고 닦아내고 그 집안의 곡절을 풀어내어야지만이, 답을 찾아내어야지만이 몸이 아픈 게 안 아플 수 있거든요. 항상 이 굿의 조화와 이치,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서법사는 굉장히 많이 깨달으려고 노력합니다. 항상 이 신의 길을 오시는 모든 보살님들 힘들게 신을 받으시고 또 법당을 이렇게 또 운영해 감에 있어서 또 이 날을 잡고 굿을 진행을 하고 또 굿을 진행하는 동안 보신, 어, 본인의 여러 가지 또 일들을 또 잘 찍어서 홍보를 잘 해서 알리는 부분도 중요하고요. 그 알리는 부분을 잘 알리어서 손님이 찾아오게 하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하지만 이런 영상을 찍고 알리고 그리고 사진을 찍는 부분이 굉장히 큰 금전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주 영검하신 분들도 요즘 같은 세월에는 너무나도 많은 한 집 건너 전부 다 이 점집이잖아요. 이러한 세월 속에서 참 힘든 생활의 고를 겪는 분이 되게 많습니다. 항상 서법사는요, 그러한 경우를 볼 때마다 서법사는 항상 믿고 따라올 적으로 이 영검, 영검에 있어서 여러 가지 경우가 참 많지만, 음, 그 줄력을 찾아내고 이어주고, 그리고 신령님을 잘 몸에 실어서 조상의 곡절을 잘 풀어내고, 그리고 그 굿을 통해서 그 집에 성불을 줄 수 있고, 그리고 그 굿을 통해서 홍보하고 알려드리고 법당을 운영함에 있어서 또 금전이 많이 들어가서 하지 못했던 부분들도 세심하게 신경을 쓰고 그분이 아주 이 어려운 세월 속에 신령님의 뜻을 잘 이어갈 수 있도록 늘 최선을 다하려고 해요. 아무리 연금을 하고 아무리 이 신령님 말씀이 뛰어나더라도요, 방세를 못 내면은 쫓겨납니다. 그렇다고 해서 안 좋은 말로 큰 금전을 받아서 굿을 잘못할 경우에는요, 관재 구슬에 휘말려서 정말 너무나도 힘든 경우를 많이 겪고, 또 사람이 사람인지라 상대적으로 큰 금전을 쓰고 잘못 일을 하게 되면은 원수 아닌 원수가 됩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잘 서법사는 여러가지 형태로 일들을 통해서 어 많이 이 힘들고 어려움을 겪는 부분들을 많이 보았기 때문에 서법사는 늘 기도를 할 때 산신 할아버지가 어디에 앉아 계시느냐, 이 말은 무엇이냐면 내가 나를 믿고 따라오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은 내가 도울 수 있는 위치에 앉을 수 있을까, 늘 그 부분을 생각을 하면서 여러 갈래로 공부를 많이 하려고 노력합니다. 우리 보살님들이, 우리 안사람도 보살님이지만서도 굿판에서 우리 또 이쁘게 꽃을 피우고, 그리고 더불어서 영상을 이쁘게 잘 찍어서 잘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영상을 보고 우리 찾아오시는 손님들이 주로 엑스세대보다도 베이비붐 세대들이 많습니다. 그분들도 요즘 다 스마트폰을 가지고 계시고 영상을 보거든요. 근데 이 영상을 찍는 부분에 있어서 정말 너무나도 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신령님을 모셔가는데 큰 돈을 쓴 입장에서 영상을 찍기 위해서 또 큰 돈을 들이는 게 너무나도 힘들어 하세요. 우리 베이비붐 세대분들이 영상을 잘 찍고 못 찍고는 잘 구분을 못 하십니다. 영상을 찍는 분들만 아시거든요. 무엇이 중요하냐면은 영상을 찍을 때에, 찍을 때 그 뜻이 잘 전달이 되게끔 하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오늘날에는 어, 여러 점집들이 아주 많기 때문에 홍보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많이 차지합니다. 전안에 앉아서 신령님의 이 뜻을 받으며 기도하는 부분도 마음 편하게 해주고 싶고요. 더불어서 어떻게 하면 손님이 잘 찾아오고 손님이 잘 찾아와야 신령님의 뜻도, 뜻도 잘 전달할 수도 있고 방송도 낼 수도 있고 생활해 나갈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러한 부분이 바로 영상과 홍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영상과 홍보도 큰 금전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도 서업사가 세심하게 관심을 기울여주고 신령님의 뜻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서업사가 역량을 키우려고 굉장히 부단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모든 분들이, 선생님들이 모두가 영검하고 정말 뛰어나신 분들이 많습니다. 허나 어, 지금 세대는 어, 엠지세대, 알파 세대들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이 영상의 매체나 흐름을 이용을 굉장히 잘해요. 엑스세대까지도 잘하시는 분들이 많지만서도 이 몸이 아파서 오신 분이 이 신의 길을 가시는 분들은 내가 몸이 아파서 왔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굉장히 알기 어렵고 그래서 많이 답답해하고 힘들어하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서업사는 항상 모든 역량에 있어서 음, 든든한 이런 큰 나무같이 이 모두를 포용을 해서 왔을 적에 이러한 부분들을 잘 좀 답답한 고를 해결시켜주고 몸이 아, 아파서 신을 받으시는 우리 보살님들이 이 굿에서 이쁜 꽃을 피울 수 있도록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산신 할아버지의 모습처럼 서업사를 찾아왔을 적으로 아, 이분이라면 답답한 고를 풀어줄 수가 있고 해결되어질 수 있구나 하는 그러한 넓은 마음과 역량을 갖추기 위해서 또 부단히 애쓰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든 말들이 이렇게 또 신용이 되려면요, 또 공수도 맞아야 되죠. 공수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공수가 잘 맞아야 한마디로 이렇게 보면은 신의 역량이 잘 갖춰줘야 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뒤쪽으로 어, 모든 부분의 운영함에 있어서 그 답답한 곡절, 금전이 들어가는 부분들을 잘 안 들어가게끔, 부담이 안 되게끔 잘 이렇게 또 역량을 발휘해서 그분이 많은 손님들이 찾아오고 신령님의 뜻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려고 해요. 항상 어, 이 용기를 가지시고요. 답답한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전화나 문자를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소원성취하세요. 감사합니다.